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티비 유지훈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날씨 덥죠? 아, <laughs> 엄청 덥습니다. 다음 주까지 뭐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 자, 밤에 전기료, 에어컨, 전기, 에, 전기값 생각 안 하고 좀 빵빵 켜놓고 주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에어컨 전기료 값을 좀 벌어야 좀 빵빵 켜놓을 텐데, 자, 지금 좀 많이 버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올해도 벌써 칠월 달이 다 가고 있어요. 벌써 칠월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앞으로 올해도 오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와, 진짜 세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지금 한 더위 한 일, 이 주 정도만 좀 잘 견뎌내면 아, 조금 이제 또 가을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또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증시. 자, 이제 마지막 피크를 향해 좀 찍고 올라가야 되는데, 자, 삼천이백오십 요 선에서 지금 현재 보합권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팔월이 좀 지나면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좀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알아보고요. 자, 카카오뱅크 오늘 청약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한번 청약을 받아보라고 얘기했는데, 자, 어제 갑자기 카카오뱅크 청약 받지 마라, 매도하라, 어, 이런 지금 보고서가 나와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SK하이닉스·신한지주 실적 발표 나온 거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미국 증시부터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 야, 너무 좋아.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사상 최고치. 아, 뭐 사상 최고치. 매일매일 사상 최고치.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예, 가격대 지수가, 아, 지수가 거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미국 지수를 차트를 보면은요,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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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매물이 없죠. 그러니까 미국 이 지수를 만약에 투자했다 그러면, 자, 단 한 번도 손실이 나지 않는, 아, 역사상, 아, 사상 최고치를 계속 돌파하고 있습니다. 안 빠져, 안 빠져요. 빠질 것 같지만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하락론자들이 많이 있는데 한 번도 안 맞고 있어요. 작년부터 하나도 안 맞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론자들이 대표적인 게 뭐죠? 아, 한 번만 맞아라죠. 한 번만 맞아라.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 한 번만 맞으면 하락론자 의견이 거봐 내 말이 맞지 하는 게 하락론자인데 한 번을 안 맞고 있습니다. 열 번 찍어 한 번 맞으면 하락론자가 뜨는데 열 번 찍어 한 번도 안 맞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락론자들이 지금 입을 못 벌리고 있는데, 그래도 좀 계속 하락한다 하락한다 얘기하죠. 한 번만 맞으면 되니까, 한 번만 맞으면 되니까. 에, 그동안 돈을 하나도 못 벌고 있죠. 그래서 증시에서는 하락론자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에, 증시에는 작년에 하락론자의 말을 믿고 인버스 뭐 이렇게 투자하신 분들은 다 쪽박이죠. 깡통입니다. 깡통, 완전 깡통. 진짜 인버스 차트 붙여 켜놓고 보세요. 예, 깡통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언제든지 하락론자 말 믿을 필요, 필요가 없어요. 증시가 올라가다 떨어지면 기술적 분석에서 오일선 꺾이거나 에, 고점을 밑으로 내려가면 끊으라고 얘기하죠. 아, 사실은 손절가 정해놓으면 되잖아요. 손절가 정해놓고 떨어지면 팔면 되니까 더 이상 하락하든 말고 상관없거든요. 이 하락할 걸 한번 믿고 투자했다가 한 번도 못 먹었다. 지금 일 년 반 동안 계속 손실만 하신 분들이 하락론자죠. 자, 일단은 미국 증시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장 초반은 조금 안 좋았습니다. 장 초반은 좀 안 좋았는데 중국 증시가 좀 하락을 해갖고 지금 안 좋았는데, 자, 이거 어 근데 실적이 어, 미국 기업의 실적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실적을 나온 거 볼까 했더니 실적이 좋아. 그래갖고 막판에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 어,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 사상 최고치를 계속 연속으로 돌파하고 있고요. 자, 지금 이 분기 미국도 지금 이 분기 실적 나와주고 있는데, 아, 좋아요. 에, 좋아요. 우리나라 증시도 기업 실적이 좋게 나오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안 가, 안 가고 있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실적이 잘 나와주면서 지금 잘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성장률이나 기업 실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재확산 그 우려도 있긴 하지만 이게 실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무시하고 이 악재를 지금 무시하고 지수가 지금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에서 좀 백신 접종, 아, 뭐 지금 그리고 미국은 사실은 <clears throat> 우리는 국민연금이 여러 가지의 막 다양한 데 투자하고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주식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 보면은 미국인들이 주식을 투자를 안 하는 사람, 간접적으로 다 주식을 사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안 하는 인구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주식의 나라가 일, 미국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지수가 이게 빠지면 빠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증시는 계속 올라간다라는 그 이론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자, 일단은 뭐 당분간 지수 안 빠지고 어, 지금 잘 고점에서 지금 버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한번 잠깐 볼까요? 아, 종합지수 십구 포인트. 아까는 지금 좀 많이 좀 올랐는데 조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삼천이백사십오 있고요. 코스닥은 천오십. 어, 코스닥이 지금 좋습니다. 코스닥도 좋고 지금 종합도 좋고 현재 개인들이 오천억 매도하고 있고요. 자, 외국인 기관, 특히 기관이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천삼백억 매수해주고 있고 기관이 삼천구백억, 약 사천억 정도 지금 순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분위기 전체적으로 좀 좋습니다. 자, 기관 쪽에서 보면 금융투자에서 삼천억, 외국인도 지금 오랜만에 좀 사주고 있습니다. 요거에 외국인들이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사줘야, 연속적으로 계속 사줘야 지수가 삼천삼백, 삼천사백, 삼천오백을 갈 텐데, 자, 외국인들이 아직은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연기금이 사주고 있네요. 팔백억. 자, 오늘 웬일이니? 아, 지금 오늘 사주고 있습니다. 계속 매도를 하고 있어요. 계속. 사실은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매도가 많습니다. 아, 연기금 많이 매도를 하고 있고, 자, 미국에나 외국의 연기금, 기금들을 좀 보면은요.
장기 투자가 많죠. 십 년, 이십 년 막 삼성전자에 십 년, 이십 년 사갖고 지금 이제 시세 차익으로 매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좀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국내 주식 비중 줄인다고 이렇게 참 매도하고 있는데, 자, 우리나라 국내 주식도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될까요? 예, 저, 무슨 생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예. 자, 그건 나중에 얘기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종합지수 분봉을 좀 보니까 어, 아침에 좀 갭상승한 다음에 좀 잘 버텨주고 있죠. 분봉입니다. 어, 잘 버텨주고 안 빠지고 있습니다. 삼천이백사십사, 삼천오백, 삼천이백오십 요 정도로 조금 마무리할 것 같고, 그 당분간은 지금 삼천이백은 좀 깨지지 않을까, 아, 깨지지 않을 걸 좀 보고 있고, 원래 오늘 좀 미국 증시가 좀 무너지면 삼천이백 초반까지 내려올 거라 좀 생각을 했는데, 어, 미국 증시가 의외로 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뭐 떨어질 걸 염려하고 매도할 건 없다. 그냥 손절가만 잘 지켜주면 그냥 걱정 없이 좀 매매해도 되지, 되는 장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봉입니다. 코스피 일봉인데요. 요즘 박스권에서 움직여주고 있죠. 당분간은 한 팔월 정도까지는 특별한 악재 상황이 없기 때문에 요런 박스권, 요 박스권에서 주가가 좀 움직이지 않을까. 이 고점 돌파도 어렵지만 뭐 하단으로 급, 급, 급격히 밑으로 내려가는 일은 없지 않을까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증시, 국내 증시 뭐 좀 분위기 뭐 일단 아주 조금 괜찮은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자, 카카오뱅크 오늘 청약 마지막 날인데요. 자, 경쟁률을 보니까 케이비증권 오십, 어, 오십육 대 일, 어, 한국투자증권은 지금 육십일 대, 그리고 하나금융투자가 백 대 일, 현, 현대차증권이 사십일 대, 어, 지금 사십일 대 일인데 하나금융투자가 제일 세네요. 자, 어디에 넣어야 청약을 더 많이 받을지는 조금, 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하나금융투자가 <laughs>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청약을 받으신 분들은 조금, 아, 지금 주식 받기가 어렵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카카오뱅크 지금 너무 분위기 좋았죠. 아, 청약도 많이 하고 그런데 어제 갑자기 비엔케이 투자증권에서 카카오뱅크 매도하라, 공약받지, 청약받지 마라 라는 아주 굉장히 강력한 보고서가 나와줬습니다. 현재 목표 주가 공모가, 지금 공모가가 지금 삼만 구천 원이죠. 공모가가 삼만 구천 원입니다. 거기보다 삼십팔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사십 퍼센트 밑에 내려간 이만 사천 원이 공-, 적정 주가다. 지금 공모가 삼만 구천 원, 상장도 안 했어요. 상장, 상장도 안 했는데, 어, 이만 사천 원이 적정 주가다. 그래서 상장하자마자, 어, 사십 퍼센트 빠져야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야. 어, 지금 따상에서 백육십 퍼센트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laughs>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해야 적정 주가다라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삼만 구천 원에서 십팔 조, 십팔 조를 했는데 아니다. 십일 조 이천억이 적정 주가다. 사십 퍼센트 빠져갖고 지금 이만 사천 원, 상장하자마자 이만 사천 원이 돼야 적정 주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지금 보고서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처-, 아, 상장하자마자, 어, 상장 첫날에 주가 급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은 공모주 청약을 자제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카카오뱅크 너무 위험하니까, 너무 고평가돼 있으니까, 아, 청약받지 말고 저평가돼 있는 기존 은행주에 투자를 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장외 주식에서 지금 뭐 약간 거래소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뭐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지금 보통 이제 팔만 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는데, 이 팔만 원에 거래되는 거는 체결량이 너무 미비하다. 몇 주, 몇십 주, 뭐 체결건이 몇십 건, 몇백 주밖에 거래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 가치가 없다. 뭐 장외에서 팔만 원이다, 구만 원이다, 이거. 그래서 뭐 지금 뭐 시가총액이 뭐 지금 뭐 여기 공모, 이건 뭐 주가가 뭐 오만 원 간다, 육만 원 간다, 뭐 팔만 원 간다, 이게 다 아, 말도 안 된다. 장외 주식으로 참고하는 건 말도 안 된다 얘기하고 있고, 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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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서가 나오느냐? 카카오가 지금 이 플랫폼이라는 이 아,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거, 아, 압도적인 이걸 갖고 있기 때문에, 플랫폼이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고평가되어 있는데, 이거 지금 이자 수익을 결국은 이자를 받아갖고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이 이자를 받아갖고 창출을 하려고 그러면, 자, 이게 지금 굉장히 힘들다. 엄청난 성장을 해야 된다고 얘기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오 년 뒤에 하나금융 투자, 하나은행 같은 그런, 아, 대출 규모를 확보하려고 그러면, 자, 연평균 십육 퍼센트, 주택담보대출은 연평균 칠십오 퍼센트 성장을 해야 된대요. 매년, 매년 이 정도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 정도 성장하는 거는 불가능하다. 얘기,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고평가돼 있다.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보고서요. 이거 실제 보고서인데 아주 적나라하게 써놨습니다. 자, 장외 주식 시장 가격 팔만 원 이거 거래되는 건 어이없다. 어이없어. 비교할 가치도 없어. 어, 어이없. 말도 안 되는 어이없는 거. 이거 갖다 비교라니? 말도 안 돼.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 삼만 구천 원, 시가총액 십팔조 오천억. 이것도 말도 안 돼. 이, 그리고 이거 공모가 산정하는 그 기업 비교도 이 말이 안 된다. 어, 이해하기 힘들어. 이해하기요. 공모가 산정할 때 이 비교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거 지금 이해하기 힘든 기업들을 가지고 산정을 해놨다. 이거 지금. 그래서 지금 이 프리미엄, 프리미엄 삼만 구천 원이 정당화되기 위해서는 이자 수익이 아까 이자 수익을 갖고는 안 되겠고, 비이자 수익, 이익이 비이자 수익이 지금 확대되는데 이게 또 힘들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지고는 어렵다. 말도 안 된다. 지금 한마디로 이 공모가 하여튼 어이없다. 말도 안 돼. 이거 지금 누가 이런 엉터리를 엉터리 중에 이거 엉터리냐. 그래 산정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절대로 청약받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카카오뱅크가 공모가 삼만 구천 원이죠. 시가총액 십팔 조. 근데 이걸 누가 만들었죠? 처음에 공모가 밴드가 삼만 삼천 원이었어요. 삼만 삼천 원이었는데 지금 삼만, 삼만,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이었는데 삼만 구천 원으로 결정한 거 누가 만들었죠? 기관 투자자가 만들었습니다. 비엔케이, 어, 거기 아까 이 보고서 나오는 비엔케이 증권, 예, 거기서 나온 이런 비엔케이 투자증권, 요런 데가 기관 투자자거든요. 얘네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말이 안 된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삼만 구천 원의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경쟁률이 천칠백 대.
모인 금액이 이천오백조, 이천오백조. 어마어마 엄청난 돈이 올렸어요. 그러니까 자, 비엔케이 투자증권 빼놓고 나머지 기관 투자자들은 어이없는 짓거리, 한마디로 어이없는 황당한 짓거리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준 겁니다. 지금 그래갖고 이 보고서가 지금 에프엔 가이드에서 지금 내려갔어요. 지금 나머지 기관 투자자들 엉터리다. 이거 완전 말도 안 된다라고 지금 해놓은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이 얘기대로라면 자, 여기에 이렇게 돈을 몰려온 기관 투자자들은 진짜 실력도 없는 데죠. 실력도 없이 말도 없는 가격에 산 거니까 제 생각에는 이 기관 투자자들은 개인 투자자 돈을 받아서 펀드 같은 거 운영하면 안 됩니다. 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 하면 안 되겠죠? 자, 비엔케이 의견대로라면 엉터리를 하고 있어. 엉터리. 삼만 사천 원도 비싼 건데 삼만 구천 원을 사겠다고 지금 기관 투자자들 이렇게 이천오백조가 몰렸다는 거, 여기 완전히 허접하고 기, 기본적인 능력도 없는 투자자라는 얘기죠. 이게 그러니까 다른 기, 어, 이게 너무 세죠. 너무 세니까 지금 다른 어, 압박이 지금 가해졌는지 보고서가 지금 <laughs> 내려갔어요. 없습니다, 지금. 에, 그래서 지금 아 근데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에스케이증권에서는 기업 가치를 삼십일조로 평가했어요. 아까는 자 십일조죠. 지금 공모가는 지금 십팔조고, 자 에스케이증권에서는 삼십일조 평가했습니다. <laughs> 자, 지금 누구 말이 맞는 겁니까? 지금 자, 공모가 기준 십팔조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 그러니까 공모가 삼만 구천 원이니까 상장하자마자 칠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갔을 여력이 있다라는 얘기 보고 있습니다. 지금 카카오뱅크는 성장률, 언택트 금융, 국내 최대 플랫폼 기업과 가치 공유 등 삼 대 프리미엄을 갖고 있다. 그리고 이를 감안하면 국내 은행주 역사상 가장 높은 valuation을 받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가치가 삼십일조. 자, 이게 누가 맞는 말, 누가 맞는 말이 말일까요? 자, 비엔케이는 십일조. 자, 여기 몰려있는 기관 투자자들은 십팔, 아, 십팔조. 자, 에스케이증권은 삼십일조. 자, 어, 공모주 이제 상장하고 나서 문, 어느 한 군데는 문 닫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지금? 예? 이건, 이건 십일조하고 삼십일조 너무 차이 나지 않습니까? 누구 하나는 아, 엄청난 실력이 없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 돈을 받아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 하나는 완전히 엉터리 실력을 갖고 있는 건데, 자, 누구 하나는 지금 문 닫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이 정도 실력 가지고 개인 투자자들 돈을 모아서 펀드를 운영하고 자금을 운용한다? 거기에 돈 맡긴 개인들 얼마나 불쌍합니까? 양심 있으면 문 닫아야 할 텐데, 자, 어떻게 될지는 정말로 좀 궁금합니다. 자, 상장 첫날 한번, 아, 우리 한번, 아, 관전 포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아, 실적이 너무 좋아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이었는데, 자, 이 분기에 잠정이지만 이조 육천구백, 어, 이천, 이조 육천구백억, 이조, 이조 칠천억 정도 됩니다. 와, 지금 뭐 거의 지금 더블로 지금 늘어났어요. 일 분기 만에. 그런데, 자, 그런데 잠깐 이 차트를 좀 보여줄게요. 자, 이게 주가가 이게, 이거 왜 이러니? 자, 아, 지금 SK하이닉스 실적이 지금 차트를 볼게요. 안 가요. 안 갑니다. 지금. 아, 지금 이게 일 분기잖아. 일 분기면 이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두 배로 올라가서 주가가 좀 올라가야 되는데 선반영됐는데 선반영된 게 아니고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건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얘기한 대로 반도체는 자, 삼 분기, 사 분기 내년까지도 전망이 나와주지 않으면 자, 육 개월 선행한다고 했죠. 육 개월. 육 개월 반도체는 육 개월 선행한다고 했습니다. 주가가. 자, 육 개월이니까 주가가 안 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삼 분기, 사 분기 내년에도 성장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을 해서 성장이 더 이익이 더 크게 나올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기 전까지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안 올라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 삼성전자도 안 올라갈 텐데 삼성전자는 지금 칠만 팔천칠백 원입니다. 팔만 전자, 십만 전자 올 초까지만 해도 증권사 모두 이구동성 십만 전자, 십만 전자 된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 칠만 전자. 이거 지금 아, 올해 지금 <laughs> 몇 달 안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자, 이거 지금 너무나 좀 아쉬운 모습이고요. 자, 신한지주 잠깐, 신한금융지주 잠깐 잠깐 실적 나온 건데 요것도 잠깐 아, 설명해 드릴게요. 상반기 실적이 지금 이조 사천억 정도 나왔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 지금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저 그, 어, 지금 금융주들이 아, 실적이 너무 좋습니다. 케이비금융, 하나금융, 우리금융, 지금 K, 어, 엔에이치농협금융, 오 대 금융사 순이익이 모두 구조, 구조. 와, 다 순이익이 다 조 단위로 굉장히 지금 많이 벌었습니다. 은행이자뿐만 아니라 주식 열풍, 그리고 소비, 그래서 지금 증권, 카드 다 비은행 계열사들이 수수료 이익이 좀 크게 증가하면서 지금 매출이 좀 상당히 크게 늘어났는데, 이게 이제 문제는 이제 계속, 아, 다음 분기에도 이어질 것이냐, 요게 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많이 앞에 올랐죠. 선반영되니까 올랐다가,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최맥스가 아니겠느냐, 하반기 될수록 지금 더 이상 수익을 내기 힘들지 않겠냐 해서 주가가 좀 떨어지고 이 분기 실적이 좋았음에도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역시 주가는 선반영된다는 얘기가 지금 맞는 것 같습니다. 특히 대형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이 분석이 아주 꼼꼼하기 때문에 주가가 확실히 좀 선행하는 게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당장 투자하기가 좀 어렵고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신한금융지주 다음 분기에도 실적이 잘 나올지 좀 보고 투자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뱅크는 한번 우리 청약날 첫날 어떻게 되는 것인지 한번 보고, 아, 관전 포인트 너무 재밌습니다. 아, 보고 한번 다시 한번, 아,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자, 궁금한 거 있으면요, 아, 문자 이름 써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아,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